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여름만 되면 우리가 사람을 보는 기준이 묘하게 달라집니다. 분명 얼굴도 괜찮고 운동도 했는데 어째 한 번 쳐다보고 나면 눈이 슬쩍 피해지고 한 발짝 뒤로 물러서게 되는 그런 남자들 있죠. 딱 집어 말하기는 애매하지만 아, 아니야 그런 느낌. 여름은 옷차림이 심플해지는 계절인 만큼 옷 말고 다른 디테일까지 싹 다 챙겨야 됩니다. 여자들이 말하는 깔끔한 여름 스타일은 단순히 옷 얘기가 아니란 거예요. 청바지에 흰 티 한 장만 입어도 관리를 잘하면 힙하게 보일 수 있지만 반대로 관리를 못하게 된다면 명품을 걸쳐도 별로인 것처럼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남자들이 봐도 민망하지만 여자들이 진짜로 도망가는 여름철 남자 관리 포인트들을 낱낱이 짚어드릴 거고요. 그런 관리를 하면서 필요한 아이템들까지 저희가 할인까지 받아서 준비를 해왔으니까 올여름 준비된 남자가 되고 싶다, 오늘 영상 봐주시고요. 준비가 하기 싫다, 대충 살겠다 하는 분들은 뒤로 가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번 여름도 혼자서 수영장 가시면 돼요. 첫 번째는 냄새 관리입니다. 여름철은 냄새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덥고 습한 날씨라 땀, 피지, 체취가 동시에 올라오는 계절이기도 하죠. 그리고 과학적인 통계로 냄새로 인상을 파악하는데 영 점 이 초밖에 안 걸린다고 합니다. 그렇다는 말은 아무리 잘생기고 옷 잘 입어도 쾌쾌한 체취 냄새 하나만으로도 이미지가 무너질 수 있다는 거죠. 시각보단 후각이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 좀 팩트 폭행을 하겠습니다. 아침 샤워 무조건 하세요. 저녁에 있는데 또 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거든요. 자는 동안도 땀과 피지 분비가 활발하기 때문에 아침에 꼭 샤워를 하셔야 되고요. 이불 속에도 자는 동안 생긴 땀과 기름기가 이불에 계속 묻게 되는데 나중에 냄새가 생기고요. 그 냄새가 몸에 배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름철만큼이라도 꼭 아침에 샤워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귀 뒤나 목덜미 깨끗이 씻어주세요. 왜냐면 그 부분은 가장 향수를 많이 뿌리는 곳이거든요. 향수 뿌리는 곳과 냄새가 만나게 되면 안 좋은 냄새가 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름철에는 샤워하실 때 슬리퍼 신는 경우 많죠. 발이나 발 각질이나 발목 부분도 꼼꼼히 씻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름철에 이 발목이 섹시한 남자가 진짜 멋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잘 씻어도 깨끗한 냄새가 오래 안 가기 때문에 우리들이 고민하는 거잖아요. 지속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름철 체취는 계속 나는 땀과 마찰로 다시 냄새가 올라오기 때문에 그 중간중간에도 이 체취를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제가 여름철에 꼭 사용하는 게 있는데요. 바로 데오드란트입니다. 사람들이 착각해요. 냄새를 향수를 뿌려서 잡으려고 한단 말이죠. 체취를 덮어줄 뿐 근본적인 냄새는 차단하지 못해요. 근본적인 문제인 땀샘 자체를 컨트롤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데오드란트를 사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시즌 베스트셀러 데오드란트 제품을 요청드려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파워풀엑스 데오스틱 데오드란트 제품인데요. 일단 이 제품은 무향 제품이라 향수와 겹치지 않기 때문에 데일리로 부담스럽지 않게 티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원래 향이 있게 되면 향수와 섞이면서 오히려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못 쓰시는 남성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사실 그랬고요. 근데 하지만 이 제품은 무향도 있고요, 향 있는 버전도 같이 나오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제품이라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고체 스틱형 제품이라 피부에 딱 밀착이 됩니다. 피부에 밀착이 되면서 끈적임 없이 보송하게 마무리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바른 후에도 셔츠나 화이트 셔츠를 입더라도 이염이 없기 때문에 깔끔하고 청결하게 유지가 가능하고요. 닿는 느낌도 거의 안 느껴질 정도로 가볍기 때문에 편하게 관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사실 아침에는 괜찮아도 점심 지나고 나서 땀나다 보면 냄새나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도 쓰고 있지만 이 제품을 쓰신다면 본인 스스로도 느낄 정도로 냄새가 안 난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사용 방법도 정말 간단한데요. 아침에 샤워 후에 다 마른 상태에서 양쪽 겨드랑이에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왕복 정도 도포를 해주시고요. 이 분 정도 건조시켜주면 오랫동안 유지가 됩니다. 밖에서 발라야 할 때는 물티슈로 겨드랑이를 한번 닦아주시고요. 발라주시면 끝입니다. 휴대용으로 좋아 출근할 때나 놀러갈 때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그리고 해외 브랜드 제품들은 향이 강한 편이라 부담스러운 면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 제품은 한국인 유전자 집중 연구에서 개발된 제품이라 시큼한 냄새를 잘 잡아줍니다. 무향, 시트러스향, 과일과 꽃향 여러 가지 향이 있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정상가도 삼만 원이지만 삼십칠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만 팔천구백 원이고요. 두 개 구입 시에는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집에 하나 두시고요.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신다면 딱 좋기 때문에 두 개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털 관리입니다. 사람들이 냄새 다음으로 시각적인 디테일에 크게 반응하고요. 여자들도 싫어하는 남자 여름철 패션 중 하나가 바로 이 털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노출이 많은 계절인 만큼 털 관리를 훨씬 더 잘 해야 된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도 사계절 털 관리를 하긴 하지만 여름철이 더 디테일하고 꼼꼼하게 관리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봤을 때 이 털 하나만으로도 이 사람이 관리를 하는구나 안 하는구나 바로 알아볼 수가 있거든요. 여자들이 말하는 깔끔한 남자는 이렇게 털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남자를 말하는 겁니다. 예전에는 남자가 무슨 털 관리냐 이런 말들은 옛날 이야기라는 거죠. 그리고 겨드랑이와 사타구니는 털이 많게 되면 땀과 만나게 되면서 세균이 증식하기 딱 좋거든요. 냄새의 원인이 되기도 하면서 트러블까지 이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위생의 첫 단계는 체모 정리를 권장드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용하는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블락 바디 쉐이버입니다. 이 제품은 상황에 맞게 어느 부위든 다 밀 수 있고 자연스럽게 정리할 수 있는 shaver인데요. 굵은 털도 빠르게 쉽게 제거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겨드랑이부터 사타구니, 가슴 털까지 완전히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shaver입니다. 그리고 별도로 제공되는 길이 조절 키트가 있기 때문에 길이 조절만 하신다면 숱만 다듬는 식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사실 다리털 같은 경우에도 완전 밀고 싶은 분들도 있을 거고 숱만 치고 싶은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럴 때는 가이드 키트로 적당히 길이만 조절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일자형 곡선 헤드로 피부에 자극 없이 밀착되고요. 세라믹 커팅날이 녹슬 걱정 없고 예민한 부위도 부드럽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방수 설계도 되어 있어 샤워 중에 쓸 수 있어 굉장히 편하고요. 조명까지 켜져서 어두운 곳에서도 관리가 가능합니다. 부위별로 다르게 쓸 필요 없이 하나로 전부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이런 shaver 자체가 부담스럽거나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기본적인 바디 트리머를 추천드려요. 손바닥 크기의 배터리도 없고 길이 조절도 양쪽으로 가능한 제품이에요. 휴대용으로 좋고 데일리도 좋기 때문에 제가 몇 년 전에 소개하고 지금도 쓸 정도로 정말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여러분들 다리를 before after 비교해 보신다면 다리털 관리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반 트리머와 다르게 디자인부터 세련됐기 때문에 남자들이 가지고 다니더라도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저는 출장갈 때 꼭 파우치에 넣고 다닙니다. 세 번째 남자 필수 관리는 젖툭튀입니다. 여름에 얇은 소재의 원단을 딱 입으면 가슴 부분이 톡 튀어나와 있는데 많이 신경 쓰이더라고요. 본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봤을 때도 시선이 그쪽으로만 집중이 되게 됩니다. 그렇다고 매일 두꺼운 원단만 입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여자들이 항상 극혐하는 일 위 여름 패션으로 뽑는 게 바로 요겁니다. 저도 사실은 젖툭튀가 많이 있는 편은 아니거든요. 몇 년간은 잘 안 쓰다가 요즘에 머슬 핏이 유행하면서 핏한 옷을 많이 입고 있어요. 그러면서 젖툭튀가 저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니플 패치를 붙이기 시작을 했는데 스타일도 훨씬 더 깔끔해지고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찌티커고요. 케이케이에스티에서 가장 판매량이 높은 니플 패치 제품입니다. 일단 이름부터가 신뢰감이 느껴지죠. 사실 여성분, 남성분 공용으로 쓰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딱 보시다시피 남자분들이 쓰는 찌티커라고 보시면 돼요. 많은 후기로 검증이 된 아이템이고요. 한 박스에 오십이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달 동안 쓰기에도 충분한 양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만 원 이하로 가성비로 판매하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많은 거죠. 일단 이 제품의 가장 중요한 장점이라고 한다면 티가 안 나게 커버가 된다는 겁니다. 두께감이 엄청 얇고요. 부드러운 엘라스틴 부직포 원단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벌집 모양 honeycomb 구조로 되어 있어 통기성까지 챙겼습니다. 착용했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탄 듯한 느낌이 안 드실 거예요. 삼십팔 밀리미터의 넉넉한 크기로 안정감 있게 커버가 되고요. 접착면 중앙은 무점착이라 니플 자극이 없고 독일 헬텐사의 저자극 점착제를 써서 민감한 분들도 걱정이 없습니다. 더마 테스트 인증까지 받아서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before after만 딱 보더라도 확실히 변화가 느껴지시죠? 그리고 피부에 맞는 스킨 톤이라 자연스럽게 가려집니다. 저는 이 제품을 사실 운동할 때도 사용하는데요. 러닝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오래 달리기를 하다 보면은 젖꼭지가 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찌티커나 니플 패치를 사용을 하셔야 편하게 운동의 퍼포먼스를 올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여름철 데일리 룩과 운동복에 자신감을 불어넣고 싶다. 아직 안 써보신 남자분들이 있다면 이참에 한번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남자들 필수 여름 관리는 바로 선크림입니다. 여름철에 선크림 꼭 발라야 합니다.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를 하는데 저도 이번에 한번 놓쳤어요. 최근에 마라톤을 했는데 손이 닿는 부위만 대충 발랐거든요. 그랬더니 안 바른 부분을 새빨갛게 타서 화상처럼 피부 벗겨지고 피부색 자체가 지저분하게 바뀌었습니다. 자외선은 피부 겉만 태우는 게 아니라 진피층까지 손상시켜서 기미, 잡티, 탄력 저하, 홍조 유발까지 되기 때문입니다. 이마, 광대, 목 등은 그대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잘 타고 잡티가 잘 생기는 부위거든요. 꼼꼼히 발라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미 여섯 통째 쓰고 있는 선크림 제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비젠트의 에어리 워터 선 로션입니다. 보통 선크림은 끈적이거나 무겁고 하얗게 뜨는 경우가 많거든요. 눈도 따갑기도 하고요. 이 제품은 스킨 에센스처럼 부드럽게 발리고 수분감이 있는 watery 제형이라 여름에 딱 알맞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선크림을 바르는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저는 외출할 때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꼭 선크림을 바릅니다. 선크림을 바르고 파운데이션을 바르게 된다면 피부 표현이 훨씬 더 깔끔하게 되고요. 물광 피부톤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이거 진짜 꿀팁인데 남자들 잘 모르시더라고요. 사실 이런 게 일반적인 선크림으로는 안 되거든요. 이렇게 부드러운 제형으로 되어 있어야 꼼꼼하게 발리고요. 눈도 안 따갑고요. 백탁 현상이 없이 자연스럽게 발립니다. 제 얼굴만 보더라도 자외선 차단 효과는 증명이 됐죠. 얼굴은 이 선크림을 발라줬기 때문에 막을 수가 있었거든요. 자극지수 영이기 때문에 민감성 피부 가시는 분들도 사용하기 좋고요. 스킨, 로션, 선크림을 한 방에 끝내줄 정도로 에센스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귀찮은 남자들이 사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입니다. 세안하시고요. 토너 바르고요. 수분크림 바르신 다음에 선 로션 바르면 끝이에요. 그리고 외출하시는 분들은 파운데이션을 덧발라주시면 됩니다. 외출 전 이, 삼십 분 전에 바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마, 콧등, 광대, 눈썹 사이, 목 라인 발라주시면 됩니다. 지속력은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지속이 되지만 땀을 흘리시거나 햇빛이 강한 날은 중간중간에 덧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살짝 톤업 느낌 내고 싶은 분들은 톤업 선로션 추천드리겠습니다. 피부 보호뿐만 아니라 톤까지 자연스럽게 보정해주는 제품인데요. 꾸미고 싶은데 파운데이션이나 비비처럼 티나는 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자연스럽게 뽀송해지면서 피부톤을 밝게 만들어줍니다. 입문용 남자 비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세안이 중요한데요. 선크림을 바르더라도 마찬가지로 이중 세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가격도 원래 정상가가 만 칠천 원이지만 할인 들어가서 팔천구백구십 원이고요. 톤업 선로션은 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여름맞이 말도 안 되는 특가로 구성을 해봤고요. 그냥 선크림 말고 부드러운 만능 선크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자들이 극해 맞는 그리고 남자들이 꼭 해야 되는 여름철 필수 관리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름에는 깔끔하고 깨끗한 남자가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 들거든요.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름철에는 휴가도 많이 가시고요. 페스티벌도 많고 노출의 계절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관리를 해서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할인 기간은 더보기란과 댓글 링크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요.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